네, 관계부사 만들기 4단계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관계부사에는 이런 것들이 있죠. where, when, why, how. where부터 보면 이것이 그 집이다. 나는 그 집에 산다 할 때 공통어죠, 여러분. 공통어 중에 하나를 빼서 앞으로 나가면서 관계대명사절을 만들죠. 그래서 두 문장이 하나의 문장이 되는 거예요. 아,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이라서 이렇게 꾸며줘요. 이 꾸밈을 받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 집이다. 내가 사는 집이다. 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 전치사가 앞으로 나올 수 있죠? 나와서 이렇게 앞에 위치하는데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합쳐서 이렇게 관계부사가 됩니다. 그럼 이것은 이제 관계부사절이 됩니다. 관계부사절도 관계대명사절과 마찬가지로 형용사절이에요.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이게 이제 선행사인 거죠. 내가 사는 집이다. 네. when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그날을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처음에 만났다. 그날에. 자, 또 이게 공통어입니다. 앞 빼고 앞으로 나갔죠? 아, 빠져나갔습니다. 관계대명사절이니까 하나의 문장이 됐네요. 두 문장이. 네, 그래서 해석을 이렇게 자, 형용사절이죠. 관계대명사절은 우리가 처음 만난 날을 잊지 못할 것이다. 자, 전치사가 앞으로 나와요. 나올 수 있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꾸며줄 수 있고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부사절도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입니다. 우리가 처음 만난 날이다. 네, 이렇게 됩니다. Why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나에게 그 이유를 말해줘. 네가 그 이유 때문에 늦었어. 자, 공통어죠. 빠져나가서 관계대명사가 됐고요. 꾸며줍니다. 나에게 말해줘. 네가 늦은 이유를. 자, 전치사가 앞으로 나왔죠? 합쳐서 관계부사가 돼서 관계부사절이 됩니다. 나에게 네가 늦은 이유를 말해줘. 마지막 how를 보겠습니다. 이것이 그 방법이다. 그가 그것을 풀었다. 해결했다. 이 방법으로. 자, 공통어 빠져서 앞으로 나가서 관계대명사가 됩니다. 자, 한 문장이 됐네요. 두 문장이. 자, 꾸며줍니다. 이것이 그가 그것을 해결한 방법이다. 전치사 in이 앞으로 나왔죠, 여러분? 그런데 how는 the way와 how가 같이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만 가능합니다. 선행사를 쓰려면 in which로 해야 돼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렇게 관계부사가 만들어지는 4단계를 알아봤는데요. 그 외에 전체 내용을 확인하시길 원하시는 분은 제가 전체 내용이 담긴 영상의 링크를 고정 댓글 안에 남겨놓겠습니다. 그곳에서 이 학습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요. 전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